여기 하트 모양 처형당했던 장소라고 해요.
저 위에 그림이.
사람들이 여기 잘 몰라.
여기 왜 핫스팟인 거예요?
여기가 존 녹스 당시에 스코틀랜드 의회 건물에게 그대로입니다.
네.
이게.
아, The
그래서 1560년에 스코틀랜드가 최초로 개신교 국가가 될 때 그 관련 법령을 제정한 장소가 여기예요.
Supreme Court.
그래서 스코틀랜드가 장로교 국가가 되는 데 있어서 산실이 바로 여기, 인큐베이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장소인데, 그죠?
아, 아,
여기에서 스코틀랜드 신앙고백서가 만들어졌고 교황의 사법권 폐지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된 거야.
엄청.
그래서 카톨릭과 완전히 이제 선을 긋는 법안을 이제 통과시킨 거예요. 여기가.
Good morning.
응? <laughs> 이게 저기 이 동상을 좀 이게 찰스 2세야. 언약도들을 박해했었던 적그리스도와 같은 사람이지. 예, 그러니까 참 아이러니하죠.
근데 한 가운데 있네요.
예, 아이러니한 거죠.
네. 진짜네요. 이 의회 앞에 바로 얘 나쁜 놈이 있네요. <laughs> 교회 앞에 김정은 동상 세워준 거랑 또.
그 당시에 이제 여기 스위스, 아니, 스코틀랜드 여기 의회 여기 의원들과 함께 사실 여기 기독교 귀족층의 이제 기독교인들 의원들이 배신을 한 거야. 그래서 자기들 살겠다고. 그래서 기독교 특히 언약도들을 박해하는데 이 귀족층, 이 국회의원들이 앞장선 거야.
음, 음.
권력에 아부한 거지.
아, 약간 반역자들의 어떤,
그 당시에 이제 영국이나 스코틀랜드는 의회 민주주의가 어느 정도 원시적 형태지만 그렇게 갖춰졌기 때문에 어쨌든 의회가 같이 힘을 합쳐줘야지 이게 우리가 박해도 할 수 있는 것인데, 이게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딱 해놓은 건데.
음, 음.